고맙고 고마운 고마리 이야기입니다. 고맙고 감사하던 말을 오늘 하루에 얼마나 했을까? 감사가 넘치는 삶이 행복한 삶이라고 한다. 행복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하다는 말에 동의를 할까? 행복의 비결은 내가 필요한 것을 얼마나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에 내 생각이 얼마나 집착 없이 자유로워져 있는가에 달려있다고 한다. 고마움을 표시하는 엽기과의 고마리 이야기다. 실개천에 자라면서 물을 깨끗하게 한다고 고마우리 고마우리 하다가 고마리로 작은 꽃들이 고만고만하다고 고마리, 꽃이 너무너무 많다고 이제 고만 피라 고만 피라 하다가 고마리, 참 고마운 친구이다. 구름살 비집고 한 줄기 햇살에 따라 소연한 바람결 나지기 불어오니 옹알옹알 꽃소리 합장하누나. 스르렁 스르렁 흐르는 개울물빛, 구름 걷고 얼굴만 내민 햇살이 꽃잎에 투영되어 불그레 하는구려. 개울이나 냇가 등지에 무리지어 지금 꿀벌들의 향연이 벌어지고 작은 꽃의 축제가 벌어지고 있다. 어릴 적에 물꼬마리라고 했는데 이러한 아련한 추억의 친구이다. 긴 뿌리가 나와 있고 서로 엉켜 있어 뚝딱 잘라서 개울에 돌뚝을 쌓아 놓은 사이에 놓으면 천연 즉석 풀장 완성이다. 금방 물이 차면 미역 감고 시원하고 좋았지. 돌뚝 밑에 물이 적어지면 가재 붕어도 잡고 다슬기도 줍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깨복쟁이 친구랑 신나게 놀았던 추억. 물가에 자라기에 잎이 연해서 깔로 베어가니 어머니께서 혼을 내신 적이 있다. 물이 많아 소가 설사하고 퇴비를 해도 녹아버려 좋지 않다고 다음부터는 베어오지 말라고 하셨다. 이래저래 추억이 많은 고마리 친구다. 꽃말이 꿀의 원천이다. 작은 꽃들이 수없이 많으니 꿀의 원천이라 하겠고, 개울가마다 피었으니 꿀벌들 겨울 준비에 바쁘고 신나지 않을까.
고맙고 고맙다. 고마리 이야기였습니다.